아이고, 안녕하세요. 역대급으로 큰 현관인 것 같아요. 와, 와, 이 집도 미쳤는데? 오, 여기 뭐야? 너무 좋은데? 이런 거 있는 집들이 상을 받더라고. 아, 아이, 너무 좋다. 여기 누워가지고 마시면서 짐으로서도 좋고 좀 앉아서 쉬세요. <laughs> 여기는 남편한테도 주면 안 되는 공간이야. 아, 진짜 좋다. 돈을 얼마나 벌어야 되는 거야. 아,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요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, 뭐야, 주차장 되게 큰데?
네, 이거.
자, 또 오늘 출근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좀 이렇게 급하게 차에서 내리자마자 시작을 합니다. 아, 아, 너무 더워. 오늘 왜 이렇게 더운 거야?
여름입니다, 지금.
이 집인가요?
네.
뭐, 뭐, 뭐 어디야? 왜, 왜, 왜?
저기 뒤에요.
여기?
네.
와, 뭐야, 우수 디자인 건축물이야. 어, 상 받은 집이에요?
상관없이.
오래간만입니다. 안녕하세요. 또세라입니다.
들어갈까요?
<laughs> 이렇게?
네.
<laughs> 자, 오늘도 저랑 함께 집 구경 해보시죠. 주차장은 뭐 아까 그걸로 된 건가?
네, 차 거기 네 개 댈 수 있어요.
어, <laughs> 여기도 또 어마어마한 집인 것 같은데 신발장이 뭐야? 몇 사람이 사는 거야? 여기 무슨 뭐 교회나 뭐 이런 건물 같은데 지금 신발장 여기까지 있어요. 뭐야?
이건 스타일러.
스타일러가 여기 있다고?
이제 외투 같은 거 바로 이렇게 걸고.
어, <laughs> 좋은데? 여기가 아까 저 제가 주차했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<laughs> 길인데 여기도 신경을 엄청 많이 썼다. 다 대리석에다가. 오, 참. 어, 알아서 문 열어주시고. 이게 현관이 아니네? 여기가 현관이네? 아닌가? 여기가 현관인가?
여기 주차장이요. 네.
아, 저 신발 신고 들어가면 안 되는 거지? 자, 어, 역대급으로 큰 현관인 것 같아요. 닫지 마. <laughs> 닫지 마. <laughs> 역대급으로 큰 현관 아니야?
맞아요.
그죠? 자, 어서 오세요. <laughs> 자, 들어오자마자 와, 여기 <laughs> 뭐라 그래야 될까? 멀티룸. 멀티룸이 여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꾸미기 나름이기는 한데, 와, 창도 엄청 탁 트여 있고, 원래 여기 거실 자리 아니야? 여기 약간 이제 사람들, 친구들 놀러 왔을 때 이렇게 약간 대접, 응대, 어, 응대지? <laughs> 대접이래.
그냥 사무적으로.
어, 응접실이 있고, 음, 여기 화장실, 여기 이제 세면대가 있습니다. 여기는 거의 아직은 현관 같은 느낌이야. 여기까지는 아직 현관이고 이제 집으로 올라가 볼게요. 여기는 대리석으로 보이지만 대리석은 아니고. 와, 이 집도 뭐야? 뭐야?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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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 집도 미쳤는데? 와. 아이씨, 그래. 이렇게 소파랑 뭔가 인테리어가 어느 정도 되어 있어야 이 느낌이 확 사는 것 같아.
디피가 좀 필요하죠, 그래도.
음. 여기에 이제 티비랑 이렇게 놓는 데인데, 그래, 요즘 트렌드라고. 티비 대신 이런 작품 같은 거 놓는 게 트렌드라고. 어, 근데 여기 거실 너무 좋은데? 봤던 거실 중에 약간 세 손가락, 아니야, 다섯 손가락 안에 꼽혀요. 여기는 테라스고, 아, 테라스를 먼저 볼까요?
마음대로 하세요.
자, 그러면 테라스를 먼저 보겠습니다. 아, 우리 이, 이건 창호 보고 싶은데 이건 창호 못 본 지 너무 오래됐어. 이쪽에 이렇게 중정 같은 느낌으로 대나무랑 무슨 나무일까? 와, 와, 여기 자연과 함께하는, 오, 여기 뭐야? 너무 좋은데? 뷰도 좋고요. 이게 지금 이 층으로 올라온 거죠?
어, 그쵸.
이, 그치, 하나 올라왔는데 지대가 너무 높다 보니까 이렇게 다 내려다 보여요.
하나 올라온 거죠.
내려다 보이고 옆에랑 옆에 건물이랑 지금 여기 대리석으로 다, 대리석 맞나? <laughs> 대리석으로 다 이렇게 높게 막아놔서 사생활 침해도 안 되고, 와, 여기 딱 태닝존이다. 여기 뭐 하나 딱 쳐놓고 여기 태닝존이다. 와, 여기 마당도 역대급인데? 여기 또 식물 가꾸는 거, 가드닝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직접 식물 같은 거 키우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. 아, 왜 자꾸 이런 집 <laughs> 보여줘요. 나 진짜. 나 욕심 없이 진짜 그냥 제주도 촌집 같은 데 가서 살고 싶었단 말이야. 자, 아, 여기도 좀 또 있네, 테라스가. 얘도 다 원목으로 되어 있고. 어, 와인셀러 이런 거.
여기는 뭐야? 조명이. 와, 와, 여기 진짜 와인이랑 위스키랑 뭐 이런 거 아니면 접시 같은 거.
장식장처럼.
어, 와, 너무 좋다. 나 이제 나이를 먹었나 봐요. 이런 우드로 된 인테리어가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쪽은 <laughs> 절대 건드리면 안 되겠다. 딱 이렇게 여기 들어와서 사실 분들 여기다 절대 아무것도 두지 마시고 딱 이렇게만 <laughs> 해두세요. <laughs> 접시 이런 거 두지 마시고. 여기에서 음식하고. 헉, 너무 좋다. 어, 여기 주방 너무 예쁜데요?
그래서 그 상 받은 거 아닐까요?
그리고 이게 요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기둥. 이런 거가 있는 이 포인트가 되게 집을 감각적으로 만드는 것 같아. 이게 뭐라고.
현, 현대미술처럼.
그쵸? 그니까. 이거 사실 공사할 때 그냥 <laughs> 중간에 이렇게 축 같은 거 아니에요? 기둥? 근데 요런 포인트들이 약간 요런 거 있는 집들이 상을 받더라고. 아, 여기 주방 진짜 좋다. 여기에 또 냉장고랑 이런 걸 따로 둘 수 있어. 여기에 이제 기존에 쓰시던 걸 둬도 되고. 보통 보조 주방은, 세탁실이나 보조 주방은 이렇게 깔끔하게 안 해놓는 데도 많은데, 와, 여기는 여기까지 상 받았네. <laughs> 상 받은 거 맞네, 이 집. 보조 주방 세탁실이 바로 옆에 있고, 보조 주방은 아니겠다. 여기는 아까 여기 어디야? <laughs> 자, 여기 어디야?
여기는 이제 이따가 알 수 있어요.
여기 지금 약간 중정같이 무슨 수영장은 아니고 우물 같은 것도 있고 한데, 건축상 받는 집들은 원래 이렇게 미로찾기 비밀의 방처럼 되어 있거든요. 아, 근데 여기 왜 상 받은지 알겠다. 아, 그래, 이거 자쿠지인가요?
네, 그런 거죠.
아, 아, 여기서 강아지 목욕시키면 딱이겠다, 한여름에. 저기 전선 코드랑 이런 것도 다 있어서 여기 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 중정으로 써도 되는데 굳이 중정은 아까 발코니 쪽에 이미 있으니까 여기는 진짜 물 받아서 와, 너무 좋을 것 같은데? 화장실.
게스트 화장실.
자, 자연스럽나? 계속 벽이랑 <laughs> 이런 데를 이렇게 슥슥 만지고 다니니까 다 이렇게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 좋고, 여기 안방이에요?
네.
아, 아이, 너무 좋다. 여기 누워가지고 이게 또 코너로 창이 코너 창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누워서 그냥 밤하늘도 보고 여기서 와인 한 잔 딱 마시면 너무 좋겠다. 이렇게 누워서 어. 아씨, 아, 여기 근데 침대 너무 예쁜데 이것도 주나? <laughs> 어, 이거 예쁜데?
근데 들어오시는 분들이 항상 더 좋은 걸 쓰시더라고요.
아, 그렇구나. <laughs> 나는 저게 최고 좋은 것 같은데. 여기 화장, 화장대.
화장실 이쁘죠?
네. 오, 불이 또 따로 이렇게 켜지고. 아, 뭐 이렇게 다 좋아. 짜증나. 어씨, 여기도 편백나무야. 자, 일단 드레스룸부터 보실게요. 여기는 진짜 너무 저의 취향 저격이에요. 우드. 제가 우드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, 하, 보여요? 이거 지금 거리가? 와, 여기 안에도 지금 다 조명들이 들어있어서 아, 너무 좋은데? 여기 스타일러도 있고, 하, 화장실. 아이, 참. 아, 이거 너무 좋잖아. 이샤. 아, 여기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와인 딱 올려놓고 와인 마시면서 유튜브로 부디가드 딱 보면서. <laughs>
음, 꽃도 있어요.
어, 이런 거. 근데 원래 집에 이런 거 가짜 꽃 놔두면 안 좋대요. 아, 와, 좋다. 이거 다 대리석인가? 가짜 대리석인가?
타일 같은데요?
타일. 근데 느낌들이 요즘에는 가짜인데도 너무 잘 살려놔서 여기 어, 세면대랑 여기 또, 또 화장대로 쓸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편백 찜질 할 수 있는 사우나가 또 있는데 얘는 진짜 실용적이다. 얘는 진짜 실용적이야. 왜냐면 아까 요쪽에 자쿠지 같은 거 하나 있었잖아요.
네.
아, 그래서 아까 보면 알 수 있다 그랬구나. 여기서 뭐 그냥 좀 사우나 같은 거 이렇게 자쿠지에서 따뜻한 물 받아다가 따뜻한 물 나오나? <laughs> 여기서 좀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또 여기 들어가서 찜질하고 더우면 또 나오고.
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뜨겁잖아요. 저기다 냉탕 해놓고 첨벙하는 거죠.
음, 혈액순환 엄청 잘 되겠는데? 여기가 그러면 아까 주방으로 이어졌던, 아, 그러네. 여기가 주방으로 이어져서 문 열면 바로 주방이 나와요. 음.
맞아요.
하, 여기도 엄청 좋은데? 안방 자리 너무 괜찮다.
이제 이 일 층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으니까.
그니까 보통은 일 층이 약간 좀 게스트들이나 이렇게 좀 여러 명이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공동, 공동, 어, 공용 공간으로 많이 쓰는데 여기는 일 층이 거의 메인이고, 근데 또 하긴 밑에 주차장에서 올라오던 거기 층이 또 게스트들 응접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었으니까.
공용 공간?
자, 여기는 <laughs> 와, 바닥이 딱 튄다. 진짜 같은데? 아, 씨. 와, 여기 너무 좋다. <laughs> 여기 배운 적도 없는 요가를 하고 싶은 공간이야. 아, 여기가 안방 공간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여기 view가 이렇게 좋은데?
사실 자유이긴 한데 그 일 층에 안방이 있는 겁니다.
아, 여기, 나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지금 인테리어도 이렇게 해놔가지고, 봐봐. 여기다가 요가, 배운 적도 없는 요가 같은 거 이렇게 하시고, <laughs> 짐으로서도 좋고, 와, 여기가 너무 좋다. 좀 앉아서 쉬세요. <laughs>
좋죠, 여기.
어, 이, 음, view가 너무 좋아.
바라보는 view도 좋고.
그냥 산이야, 다.
정남향입니다.
정남향? 여기 밑에 이제 내 가족들이 뭐 하는지, 우리 자식들이 뭐 하는지, 우리 강아지가 뭐 하는지 한눈에 내려다볼 수도 있고. 아, 조명도 엄청 잘 썼다. 여기, 여기 약간 아깝다. 안방으로 둬도 될 것 같은데. 자, 왼쪽부터 한번 볼게요. 여기도 엄청 커다란 방. 여기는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은 바닥이 이렇게 진한 원목 컬러이기 때문에 인테리어 할 때 거의 화이트 톤이나 그런 라탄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바닥이 진해서. 여기도 사이즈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도 엄청 커다란 방.
방이 다 크죠?
오, 방이 다 큰데요? 복도처럼 지나면 다 통창으로 볼 수 있고 이 층에 화장실이랑 화장대. 아, 이거 또 <laughs> 건축상 받은 집처럼 세면대도 그냥 안 돼 있어. 아, 이거 너무 예쁘다. 이 원목의 이 파란 타일 너무 감각적이다. 이렇게 이제 지금 안쪽에 샤워실이랑 다 되어 있고,
좋아하실 만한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.
뭐가 있지? 아, 난리도 아니다 진짜. 와, 보조주방 같이 이거 뭐야? 근데 보조주방이라고 말할 수 없어. 여기, 여기는 남편한테도 주면 안 되는 공간이야. 여기 바로 써야겠다. 와, 미쳤어, 미쳤어. 와. 아, 이제 피디님이 내 취향을 너무 잘 알아. 와, 어떡해? 와, 와. 와, 씨. 아, 진짜 좋다.
근데 태닝 여기서 하면 아무도 안 보겠다.
그니까. 와, 여기, 아, 여기 수영장 하나 이렇게 요즘 코스트코 가니, 가니까 이만한 수영장 되게 싸게 팔던데 수영장 하나 해놓고 썬베드 해놓고 볼 수 있는 데 없어. 볼 수 있는, 나를 볼 수 있는 데라고는 저쪽 저기 <laughs> 건물들인데, 와, 여기 너무 좋은데? 이쪽에서 여기를 봐야지 개방감이 보이려나? 어때요? 어, 취향 저격이야, 여기. 어, 여기 너무 좋다. 아씨, 돈을 얼마나 벌어야 되는 거야. 아, 여러분, 이 집은요, 또 저의 그 소소했던 이 년 뒤 노후 생활, 그 제주도 생활을 다시 한번 또 이게 맞나 생각을 하게 되는, 또 열심히 돈을 벌어서 그래도 더 나이 먹기 전에 이런 집에서 한번 살아봐야 되지 않나라는 욕심을 <laughs> 가지게 하는 집이네요. 하, 이 집은 맨날 하는 얘기지만 이 집도 <laughs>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요. 너무 좋은데? 어.